여자라면 누구도 안전할 수 없는 암, 유방암. 최근 건강검진의 확대로 갑상선암이 폭증하면서 1위 자리를 갑상선암에 내주었지만 사실상 여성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유방암. 어떤 질환인지 자세히 들어봅니다.
보통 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변화와 성장이 조절되지 않으면서 발생하는 질환을 이야기하는데요. 유방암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유방 조직을 이루는 세포에서 그런 문제가 있어서 발생하는 것을 이제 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방암 대부분은 유관이나 소엽에 있는 세포 중에서 암이 발생하는데, 그런 발생하는 세포에 따라서 유관암 또는 소엽암으로 나누게 됩니다. 보통 유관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아서 유관암이 한 80%, 소엽암이 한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방암의 원인은 아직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높고 어떻게 하면 유방암을 피할 수 있는지 확실하게 말하기는 어려운데요. 하지만 여러 연구를 통해 유방암 환자와 아닌 사람을 비교하였을 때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유방을 구성하는 지방과 유선 조직 중 유선 조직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은 치밀 유방은 유방암 발병 위험이 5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마도 하나의 원인보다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하는 게 맞고요. 다만 확실한 것은 그 여성 호르몬이 유방암의 발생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 예를 들어 초경이 빠르고 폐경이 늦으면 그만큼 여성 호르몬에 노출된 기간이 길기 때문에 유방암 발생이 증가하고, 또한 장기간 피임약 복용도 그런 연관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고지방, 고칼로리에 서구화된 식이, 음주, 비만 등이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작년에 유명 해외 스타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유전적인 요인도 유방암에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유방암은 브라카1, 브라카2라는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 유방암을 초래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방암의 초기 단계에서는 대부분 환자가 불편감을 느끼는 뚜렷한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유방암의 가장 흔한 증상은 유방에 멍울이 만져지는 것인데요. 유방암의 증상 가운데 약 70%를 차지하는 가장 흔한 증상으로 유방에 멍울이 있을 때 유방암과의 감별을 위해 전문의를 꼭 찾아야 합니다.
유방암의 가장 흔한 증상은 유방에 멍울이 만져지는 것입니다. 멍울은 대부분 통증이 없고 딱딱하고 잘 움직이지 않는 경우에 유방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우리나라 여성같이 치밀 유방이 많은 경우에 조직이 종괴같이 만져지는 경우가 많아서 암 같은 종양이 새로 생겨도 그것을 그냥 단순한 조직으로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유두 분비물의 경우 호르몬 이상이나 위장약 같은 약물 복용, 양성 종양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한쪽 유방, 한쪽 유관에서 혈성 분비물이 나온다면 꼭 유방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유방암의 5년 생존율은 0기암의 경우 100%에 가까우나 4기의 경우 20% 미만으로 떨어지는데요. 유방암의 생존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증상이 없을 때 조기 발견하는 것입니다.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서는 매달 자가검진, 정기적인 의사의 진찰, 정기적인 유방 촬영 등이 필요한데요. 만약 의사의 진찰 및 유방의 영상학적 검사에서 의심스러운 병변이 발견되는 경우는 조직검사를 통해 유방암을 진단하게 됩니다.
유방암이 의심되면 보통 이제 3% 이상의 확률이 있다고 보면 우리가 유방암이 의심된다고 해서 조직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부분 마취 후에 바늘을 유방 조직에 삽입해서 총처럼 발사하여 조직을 얻는 것인데요. 그 외에도 진공흡입 조직 검사인 맘모톰이 이용되기도 하고 또한 세침 흡입 검사도 쓰이기도 합니다.
앞서 유방암의 조기 발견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유방암은 자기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질병 중 하나로 자가검진으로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의 자가검진은 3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1단계에서는 상의를 탈의한 후 거울을 보면서 맨눈으로 평상시 유방의 모양이나 윤곽의 변화를 비교합니다. 2단계에서는 서거나 앉아서 촉진하는데요. 검진하는 유방 쪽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고 반대편 두세 네 번째 손가락 첫 마디 바닥면을 이용해 검진합니다. 검진할 때는 유방 주위 바깥쪽 상단부에서 원을 그려가면서 안쪽으로 반드시 쇄골의 위아래 부위와 겨드랑이 밑에서부터 검진하면 되는데요. 동전 크기만큼씩 약간 힘주어 시계 방향으로 세 개의 원을 그려가면서 검진합니다. 유두 주변까지 작은 원을 그리며 만져본 후에는 유두의 위아래와 양옆에서 안쪽으로 짜보아서 비정상적인 분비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마지막 3단계에서는 누워서 촉진하는 것인데요. 편한 상태로 누워 검사하는 쪽 어깨 밑에 수건을 접어서 받친 후 검사하는 쪽 팔을 위쪽으로 올리고 반대편 손으로 2단계의 방법과 같이 검진합니다. 자가검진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매달 정기적으로 실시하며 습관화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방암은 고형암 중 가장 치료 방법이 많은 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치료 효과도 좋고 계속 생존율도 상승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심이 되는 치료는 외과적 수술입니다. 그 외에도 항암 치료, 표적 치료, 방사선 치료, 호르몬 치료 등 다양한 보조적 치료가 있습니다.
물론 수술 외에 보조적 치료는 모든 환자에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환자의 수술 후 조직학적 검사가 결과에 따라서 또 환자의 나이, 위험도, 수술 방법 등을 고려하여 환자에 맞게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언급된 모든 치료를 받는 환자도 있지만 수술만으로도 치료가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환자의 특성에 맞게 맞춤형 치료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방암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외과적인 절제이며 다른 장기에 전이가 없는 모든 환자는 수술이 필요한데요. 점점 여성의 미용상의 개념이 중요시되고 조기 유방암의 발견이 늘면서 현재는 유방을 보존하는 유방 보존술식이 증가되어 우리나라에서 60%의 유방암 환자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방을 절제한 환자라 하더라도 유방 보형물이나 자신의 조직을 이용해 원래 유방과 유사하게 만들어주는 유방 재건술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유방암에서 재건술이 보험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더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유방 재건술은 크게 자기 조직을 이용하는 자가조직 이식 방법과 보형물 삽입 방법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가조직 이식법은 복부나 옆구리, 엉덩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식하게 되고, 최근에는 자가지방이라든지 복부의 장막을 이용하는 방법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유방암 수술이 잘 끝났다 하더라도 환자는 재발에 대한 두려움을 늘 안고 생활해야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재발을 경험한 환자의 50% 이상이 또다시 재발하는 악순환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 재발까지의 기간이 길면 길수록 재발 후의 생존율 또한 높아지는데요.
전체적인 유방암 5년 생존율은 가장 최근인 2006년에서 2010년 결과는 91.0%로 세계 최고 수준의 생존율을 기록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앞에 말씀드린 치료 방법의 발전과 조기 검진의 효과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항상 재발의 위험성은 있습니다. 수술 후 2, 3년 안에 재발 위험성이 제일 높고 그 이후에도 재발 위험도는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 특히 이제 유방암이 하나 신경 쓰이는 거는 5년이 지나도 다른 암과 달리 재발하는 경우가 더러 있다는 것입니다. 유방암의 경우는 5년이 지나도 꾸준히 추적 관찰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유방암 치료로 인해 폐경이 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폐경이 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의 보조치료인 항암치료의 경우 폐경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생된 폐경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생리가 돌아오는 경우가 있는데 나이가 젊을수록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유방암의 경우 여성 호르몬이 유방암과 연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간혹 일부러 치료의 목적으로 환자를 폐경을 유도하는 주사제를 쓰기도 합니다. 아니면 나이가 젊은 환자에서 항암제 치료로 난소의 기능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보호하는 역할로 폐경을 유도하는 주사를 쓰기도 합니다.
잘못된 의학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유방암 환자들은 골다공증에 걸릴 확률이 높나요?
Yes도 될 수 있고 no도 될 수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들이 골다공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표현보다 유방암 환자에서 항호르몬제 치료를 받는 경우 골다공증의 위험도가 높아진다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폐경 후 항호르몬제로 쓰이는 아로마타제 inhibitor라는 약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 골밀도 검사를 하고 칼슘제 등을 복용을 하게 됩니다.
유방암의 조기 발견이 중요한 것처럼 재발도 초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수술 후 정기적인 추적 검사를 소홀히 하지 말고 특히 수술 전 병기가 높았거나 치밀 유방, 젊은 나이일수록 철저한 추적 검사가 필요합니다. 정기 추적 검사 권장안은 수술 후 첫 3년간 매 3개월마다 검사를 받아야 하며 이후 2년간 매 6개월마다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1년에 1회 정기검사를 받아야 하고요. 환자와 암의 특성에 따라 간 기능 검사, 암표지자 검사, 흉부 X선 검사, 복부 초음파, 골 동위원소 검사, PET, CT 등을 추가하기도 하며 일정도 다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유방암의 위험 인자에 대해 잘 이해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적 관찰을 꾸준히 받으셔야 합니다. 완치 여부에 관계없이 유방암을 고혈압, 당뇨병처럼 평생 관리하는 질환으로 생각하고 추적 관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재발에 대한 지나친 심리적 스트레스는 오히려 해가 됩니다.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일상생활과 사회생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치료 도중에 아니면 치료 후에도 우울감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환자분 혼자라는 생각보다는 주변에 가족분들이 있고 또한 병원에 환자분을 생각하는 주치의가 있기 때문에 힘들 때는 항상 언제나 먼저 손을 내미시고 또 즐거울 때는 서로 기쁨을 나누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